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이네요. 선생님은 중학교 1학년 기술 과목을 맡은 김한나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술의 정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술이 왜 발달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왜 발달했죠? 네, 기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이 발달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 4단계를 배웠는데요. 그 4단계 어떻게 되는지 기억나나요? 문, 계, 실, 평. 문은 문제 이해하기, 계는 계획하기, 실, 실행하기, 평, 평가하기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두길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뭘 배우냐? 바로 기술의 영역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술하면 떠오르는 것들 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올랐었잖아요. 로봇도 떠오르고 또 핸드폰도 떠오르고 또 생명체를 이용한 기술도 떠올랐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이 모든 것들이 기술이 맞는데요. 이 기술이 과연 어디까지의 범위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영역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게요. 자, 기술의 영역입니다. 기술의 영역은 생수통, 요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 생수통이 뭐예요? 생수통 이런 거 아닌가요? 요런 생수통이 아니라, 자, 이것은 각각의 앞글자를 딴 것인데요. 바로 생산, 수송, 통신 기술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 생산 기술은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제조, 건설, 생명 기술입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수통을 합쳐서 재건, 수통생 요렇게 흔히들 부르게 됩니다. 우리 교과서 보면은 대부분의 교과서들이 요 순서로 나와져 있어요. 제조, 건설, 수송, 통신, 생명. 자, 그럼 각각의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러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 재건, 수통생 하나씩 살펴볼 건데 그 중에서도 이 재건생은 생산기술로 묶여있죠? 그래서 이 큰 범주인 생산기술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생산기술이란 여러분, 생산이 무슨 뜻이죠? 생산한다. 네, 만드는 것이죠. 맞습니다. 생산기술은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다양한 산출물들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이야기하는데요. 선생님이 이렇게 앞에 세 가지 종류의 산출물을 제시하였습니다. 자, 첫 번째 산출물 볼게요. 나무를 이용해서 책상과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만드는 것을 바로 제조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를 이용해서 이런 집과 같이 구조물을 만드는 것을 바로 건설기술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 나무를 이용해서 나무 자체를 생산하는 데 이용을 하거나 나무의 특성을 활용하는 것이 바로 생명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요 제조, 건설, 생명기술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제조기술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조기술이란 재료를 가공해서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수단이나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재료를 가공해서 제품을 만드는 것. 자, 여러분, 이렇게 나무와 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어떤 제품을 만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나올 수 있겠네요. 뭐 아까 보여줬던 책상과 의자가 될 수도 있고, 책꽂이, 또 게임할 때 쓰는 도구, 혹은 태권도 격파 시범할 때 쓰는 송판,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겠어요. 이렇게 재료를 가공해서 제품을 만드는 기술이 바로 제조기술입니다. 자, 그럼 생산기술 중에 두 번째, 건설기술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자, 건설기술이란 자원을 효과적으로 이용하여 여러 가지 시설이나 구조물을 만드는 데 쓰이는 수단이나 활동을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설이나 구조물입니다. 자, 우리 아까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집을 만들었고요. 혹은 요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요건 바로 경복궁 사진입니다. 이렇게 궁을 만들기도 하고 혹은 꼭 나무가 아니더라도 콘크리트나 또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빌딩을 만들기도 하죠. 이 빌딩은 뭔지 혹시 알까요? 네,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라고 불리우고 있죠. 그리고 혹시 이 사진 알까요? 네, 요건 바로 충청남도 교육청입니다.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짓는 것을 건설기술 중에서도 바로 건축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량, 터널, 상하수도, 항만과 같이 우리가 자연물을 활용해서 다 같이 공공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드는 것을 바로 토목기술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아직 좀 감이 안 오고 어려울 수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건설기술에는 요러요러한 것들이 있구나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나중에 재건수통생 각각의 단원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으니까 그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생산기술 중에서도 건설기술까지 마무리했고요. 우리 마지막 생명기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자, 생명기술이란 생명체의 현상을 활용하여 인간에게 유용한 물질을 만드는 수단이나 활동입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것처럼 GMO가 뭐죠? 네, 유전자 변형식품입니다. 이렇게 유전자를 변형하여 새로운 품종을 개량하거나 혹은 좀 더 우수한 성질을 갖도록 식품을 개량하는 것도 생명기술이고요. 또 이 사진은 뭐냐? 바로 동물복제입니다. 이것도 생명기술이 쓰인 예시이겠죠. 이렇게 생명체 자체를 이용하는 기술도 생명기술이고요. 또 여러분 요거 혹시 뭔지 아세요? 네, 도깨비 바늘이라는 풀인데요. 요거 우리 막 가을에 산에 가면은 다리에 달라붙어 있고 막 이런 경험 있잖아요. 요거를 활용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일명 찍찍이라고 불리는 벨크로입니다. 이렇게 생명체의 현상 자체를 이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것도 생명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제조기술과 좀 융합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생명체 자체를 이용하거나 생명체의 현상을 이용해서 뭔가를 생산하는 것이 바로 생명기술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이렇게 해서 생산기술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생산기술에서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우리 그러면 수송기술이랑 통신기술이 뭔지도 한번 살펴보아야겠죠? 자, 수송기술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수송기술이란 사람이나 물자를 효율적으로 이동시키기 위한 수단이나 활동입니다. 생산기술이랑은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죠? 요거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동시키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수송기술은 이렇게 육, 해, 공, 우주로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육지부터 한번 볼까요? 육지에서 볼 수 있는 수송기술이 뭐가 있어요? 네, 바로 자동차입니다. 또 뭐가 있어요? 기차도 될 수 있고 자전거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바다에서 볼 수 있는 수송기술은 뭐가 있죠? 네, 바로 배가 있죠. 배뿐만 아니라 잠수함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 하늘에서 볼 수 있는 수송기술은 뭐가 있죠? 네, 비행기가 있겠죠. 비행기뿐만 아니라 열기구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주에서 볼 수 있는 수송기술은 바로 로켓입니다. 이렇게 수송기술은 장소에 따라서 그 종류가 좀 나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또 수송기술 배울 때 좀 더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송기술까지 살펴보았고요. 우리 마지막 통신기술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자, 통신기술이란 정보를 수집, 가공, 저장, 송신, 수신하는 과정에 이용되는 모든 수단이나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아까는 우리 사람이나 물자를 이동시키는 것이라고 했다면 이 통신기술은 바로 정보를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통신기술에 이용되는 것이 뭐가 있냐? 바로 이렇게 컴퓨터, 핸드폰과 같은 것이 있고요. 정보, 예를 들면 메시지를 보낼 때 밥 먹었니? 이렇게 보내면 그 친구한테 내가 원하는 정보가 전달이 되죠. 혹은 컴퓨터를 통해 뭔가 정보를 검색을 해요. 그러면 내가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기계들은 사실 우리가 쓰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쓰는 언어는 단순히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가시적으로 보여준 것이고요. 그 안에는 다른 언어 체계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기계어를 가지고 있고 그 기계어가 0과 1이라는 숫자로 변환되어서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안에 프로그래밍 하는 거, 코딩이라고 하죠. 그것도 통신기술에 해당이 되고요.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기전자를 이용한 것도 바로 통신기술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해서 기술의 영역에 대해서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아직은 조금 생소해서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생산기술, 수송기술, 통신기술, 생수통 이렇게 된다고 했고요. 생산기술은 어떤 특징이었죠? 네, 맞아요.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을 만드는지에 따라서 제조, 건설, 생명기술로 나뉜다고 했는데요. 자, 제조기술은 바로 재료를 이용해서 가공하여 제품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건설기술은 건축과 토목으로 나뉘었는데요. 구조물을 만드는 기술이라고 했죠. 그리고 생명기술은 생명체 자체를 이용하거나 생명체의 특징을 이용해서 만드는 기술을 바로 생명기술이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제조건설과 건설기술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동이 가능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제조기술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니까 우리가 제품은 이동할 수가 있죠. 여기 가위가 있어요. 이 가위는 제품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동을 하고 건네주고 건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있는 이 학교를 우리가 막 밀어서 옮길 수가 있나요? 그러긴 참 쉽지 않겠죠? 이렇게 이동하지 못하는 것을 만드는 것이 바로 건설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송기술과 통신기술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두 개의 공통적인 특징은 뭘까요?
네, 바로 옮기는 것입니다. 무엇을 옮기냐에 따라서 수송과 통신으로 나뉘는데요. 수송기술은 사람이나 물자를 옮긴다고 했고요. 통신기술은 정보를 옮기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두 개의 차이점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사람이나 물자는 눈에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네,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반면에 통신기술과 같이 정보는 눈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옮기는 건 수송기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옮기는 건 통신기술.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해서 기술의 영역 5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